사업용 차량에 좀 많이 포커싱이 돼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거기 안전관리론도 들어가 있고 한 이유가 그 운수회사에서는 이거를 뭐 도로교통 안전 확립에 가장 뭐 필요한 사항이 있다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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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990년도에 교통사고라든지 사망사고가 엄청 극대 수준으로 올라갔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고 지금은 뭐 제가 기억하기로는 사망자가 한 3,000명
예, 예, 그렇죠. 음,
3,000명 초반 정도로 지금 많이 떨어져 있고 교통사고도 그렇고 많이 지금 우리나라의 교통안전 확립이 되었다고 봅니다.
음,
즉 국가와 또 경찰에서도 많은 노력을 하셨고 또 주변에 또 어떤 시설물들 이런 것도 많이 보완이 됐고 이래서 또 국민들의 많은 안전에 관한 그 개인적인 또 자기 생명과 재산이 관련되기 때문에 많이들 이제는 조심하고 또 안전운전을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네, 음,
그래서 지금은 우리나라가 굉장히 교통안전에 있어서 선진국으로 거의 들어가고 있는 그런 입장입니다. 그러나 교통안전 확립에 있어서 저는 뭐 당연히 그 CCTV라든지 아니면 뭐 각종 중앙분리대 설치라든지 각종 시설물 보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꼭 앞으로도 단계별로 해 나가야 될 부분입니다.
음.
그 중에서도 특히 저는 그 당부드리고 싶은 게 우리 운전자분들의 이거 조급한 마음 좀 그런 것만 조금 더 좀 가라앉히시고 좀 완화시켜 가지고 운전하실 때 느긋한 마음으로 조금 여유롭게 운전해 주시면은 더욱더 우리나라가 교통사고로부터 안전한 그 선진국이 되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네. 저도 좀 성격이 좀 <laughs> 급해서 운전을 좀 극하게 합니다만은 앞으로 좀 음악을 틀어놓고 좀 편하게 운전을 좀 천천히 하고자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laughs>
이 박사님 혹시 뭐 똑같은 뭐 질문 제가 드린다면, 예,
예, 예, 저는 사실 지금 자동차 200만 대 88년도에 220만 대 10,000명이 사망자를 발생시켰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 속된 말로 운전기사들이 음주운전이 일반화돼 있었고 거의 뭐 안전의식이 거의 없었던 때죠.
음,
근데 지금은 10배 이상 2200만 대인데 3,000 자동차 대수는 10배 이상 늘었는데 교통사고는 13,000명대에서 3,000명대로 줄었다는 것은 사실 교통안전 선진국에 다다른 것으로 착각할 수 있는데요.
음,
사실 제가 지금 가장 우려할 때가 지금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스웨덴의 교통사고 제로화 비전 사업을 발표했는데, 제가 스웨덴에도 가봤습니다만은 스웨덴 인구가 1,000만 명밖에 안 되는데 특히 스톡홀름에 있어서 그 도시는 어린이 사고는 제로화 시켰거든요.
네.
그래서 스웨덴 경우 지금 제로화 사업은 특히 교통 약자에 대한 사업을 제로화할 정도로 거의 교통안 선진국인데요. 우리나라가 지금 이제 교통사고 다시 금년부터 증가하는 조짐이 보이더라고요, 느낌이.
네.
그래서 지금이 이제 소위 방심하는 단계라 앞으로 교통사고가 또 급증할 수도 있겠다, 이런 제가 우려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제가 이제 만든 저서 중에 우연이 아니고 필연이라는 저서가 있습니다.
예.
교통안전 칼럼, 주로 이제 신문, 교통신문의 기관글을 이제 중심으로 제가 이제 구성을 했는데, 교통사고는 우연이 아니고 필연이라고 하는 것은 왜 그런 말을 만들었냐면은 교통안전 수칙이 과학적 법칙이거든요. 지금 도로교통공단의 교통과학연구원 이름을 누가 지었는지 참 잘 지었다고 생각하는데, 안전수칙이 과학적 법칙으로 구성되는데 과학적 법칙을 위반하면 교통사고는 필연적으로 발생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제 철학과 신념입니다. 그것은 교통사고 그 형사범들을 97년부터 2005년까지 매달 10명으로부터 어떻게 사람을 자동차로 죽였는지 제 고해성사 들은 사람으로서 교통사고는 아무나 내는 것이 아니다. 교통사고를 무이나 팔자 타령을 하고 교통안전 수칙을 철저하게 지켜야 되는데, 교통안전 수칙을 가볍게 보고, 그게 과학적 법칙인데 그것도 가볍게 보고 위반하기 때문에 교통사고 난다는 걸 제가 확인했습니다. 12년간 가까이. 그래서 만든 말이 교통사고는 우연이 아니고 필연이다, 이 말을 제가 만들어서 저서를 출판하게 되었는데, 우리나라의 지금 가장 큰 문제는 교통사고 의식이 아직도 미약하다. 안전불가점, 안전불가점 하는데, 교통사고는 교통안전수칙, 그게 도로교통법으로 운전자의 준수사항, 보행자 준수사항으로 이제 법으로 나와 있는데, 그러한 준수사항이 나오기까지는 수천만 명을 죽이고 입증해서 만든 과학적 법칙이거든요. 철저하게 지켜야 돼요. 저는 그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이 안전교과를 만들어서 교통안전뿐만 아니라 교통안전수칙이나 산업안전수칙이나 안전수칙은 철저하게 지키지 않으면 사고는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다. 이것을 의식시키는 소위 교통안전 의식 확산 운동은 계속 강조가 돼야 된다. 지금 그게 지금 이완되고 있고 느슨해지고 있는 현재 형국인 것 같다. 그래서 지금 그 교통안전 의식 강화를 먼저 평생교육으로 강화시켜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아까 NTSB 미국의 교통안전위원회를 설치해야 된다고 해서 제가 과거에 김대중 정부 교통안전 공약할 때도 개발해서 교통사고 분석센터를 설립한다에 반영시켰는데 도로교통공단의 교통사고 분석센터를 만드는 것으로 그쳤어요.
예.
사실 저는 미국처럼 입법부와 행정부처로도 분리된 독립전 준정부 독립규제위원회로 미국처럼 운영하기를 바랬는데 결국 그게 경찰청 산하의 교통사고 분석센터로 운영이 되는 걸로 그쳤거든요. 또 현 정부의 또 공약개발의 100대 공약에도 제가 관여해가지고 재난 사고 독립규제위원회를 대통령 산하에 만드는 걸로 반영시켰어요. 100대 공약에 들어가 있습니다. 현 정부 끝나는 마당에 그걸 아예 손도 안 대고 가장 중요한 소위 그 사고 재난 심층 분석. NTSB는 어떻게 했냐면 도로교통사고 5명 이상, 철도사고 1명 이상 사고 나면 사회적 물을 일으킨 사고, 이런 사고는 심층 분석, 60일간 심층 분석합니다. 그래서 인적 요인, 차량 요인, 도로 요인, 심층 원인 분석해서 90일간 개선 계획을 제출하게 하고 확인하는 시스템이 있거든요. 우리나라는 그때만 다 분석시다가 잊어버려요. 세월호 사고 나가지고 정권이 무너졌는데 그러면 이 정부에서 세월호 사고 재발을 위해서 안전에 대한 그런 심층분석위원회를 만들자고 해서 반식했는데 지금도 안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교통사고 분석도 NTSB처럼 국토부 산하에서 항공철도를 분리시켜가지고 그 관리들이 관여하지 못하도록 해가지고 도로도 마찬가지고 대통령 산하나 국회 산하나 해가지고 누구한테 간섭받지 않고 독립적인 사고를 분석할 수 있는 위원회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게 NTSB 미국 교통안전위원회. 현 정부에도 반시켰음에도 그냥 넘어가는 것 같은데 지금 가장 시급한 것은 사고, 재난, 심층 분석 독립규제위원회를 대통령 산하든 국회 산하든 어떤 부처로부터 관여받지 않는, 그래서 처방을 내릴 수 있는, 확인하고 처방까지 내리는, 그리고 또 실현 실천했는지 확인하는 시스템 만들면 우리나라 교통도 제로 갈 수 있어요. 그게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